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에 업로드했던 후쿠오카 쇼핑 영상은 잘 보고 오셨나요? 좀 아쉬움이 남는 게 하나하나 카메라로 담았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손이 이러다 보니까 그럴 수가 없긴 하더라고. 오늘은 아픈 와중에도 또 쇼핑은 열심히 했어. 하나의 one 브랜드를 좀 많이 구매하게 돼서 같이 한번 좀 소개를 해드리고 매력적인 브랜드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서 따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바로 카브엠트입니다. 카브엠트는 일본의 대표적인 스트릿 브랜드로 알려져 있는데 개인적으로 나누자면 사실 좀 하이엔드 스트릿 느낌이 나지 않나. 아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카브엠트가 익숙하다면 나이키와의 협업으로 많이들 아실 텐데 굉장히 인기도 많았고 옷 좋아하는 사람들은 하나씩 다 가지고 있던 협업 자켓이라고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카브엠트가 되게 매력 있는 게 그래픽과 로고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무래도 베이프에서 그래픽 디자이너로 일하던 사람이 런칭한 브랜드라 살짝 좀 모던하면서 퓨처리즘이 느껴지는 그래픽을 많이 전개를 합니다. 한 번씩 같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 그런 브랜드다. 사이즈는 엑스라지 사이즈로 구매를 했는데 아 이게 확실히 일본 브랜드 옷들이 사이즈가 작게 나오는 편이더라. 카브엠트 같은 경우는 대부분 옷이 오버사이즈로 나올 때 라지를 입는 것 같고 그냥 평소에 나오는 옷들은 다 엑스라지 정도가 나한테 맞는 것 같아. 반팔티도 라지 살짝 대봤는데 너무 작아서 엑스라지가 있는 디자인 중에서 고르다 보니까 이 디자인이 남아있어서 이걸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흰 티가 살짝 좀 구매하게 된 비하인드가 내가 흰 티는 좀 비싼 걸 나도 못 사다 보니까 다 무지나 스파 브랜드더라고. 이거 나만 이래? 다 꼬질꼬질하고 낡고 이래서 코디할 때 감성이 안 사는 거야. 그래서 카브엠트 매장에 방문을 해서 큰맘 먹고 구매를 했고 그래도 좀 나름 착해요. 카브엠트 하면 되게 좀 비싸고 고가라고 생각을 하는데 반팔티나 쭉티 같은 경우는 팔천 원에서 만엔 사이거든? 그래서 한 번씩 도전해볼만 하지 않나. 카브엠트스러운 현대적인 모던한 그래픽, 퓨처리즘 느낌도 나지 않아? all black인데 컬러풀한 선이 포인트가 되는 디테일이 같이 들어가 있고 뒤쪽에 보면은 카브엠트 요 그래픽 디자인이 빵빵 들어가 있습니다. 딱 이런 카브엠트 옷들 보면은 이런 선 디테일이 되게 많더라고. 어떻게 보면 요즘 트렌드한 느낌은 아니거든? 요즘 트렌드 보면 다 레트로에다가 빈티지한 무드를 많이 가져가는 그런 힙한 의류들이 많은데 카브엠트 같은 경우는 딱 그냥 카브엠트스러운 그래픽들이 굉장히 많아서 오히려 매력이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일본 놀러 가시는 분들은 카브엠트 취급하는 매장 가서 반팔티 정도 하나는 기분 좋게 구매할 수 있는 가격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좀 스트릿 무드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스투시 말고 다른 브랜드 추천을 한다면 카브엠트 괜찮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봐요.
자, 다음은 맨투맨인데 이거 되게 예쁘지 않아? 앞에 그래픽이 너무 내 취향 저격이더라고. 카브엠트 의류들을 보면 알겠지만 그래픽류들의 무드가 딱 잡혀있거든? 내 같은 경우는 너무 과하지도 않고 중앙부에 포인트로만 딱 들어가고, 그리고 심지어 다른 원단에 덧대어져 들어가 있어서 이 포인트가 너무 깔끔하고 좀 예쁜 것 같아서 구매하게 됐습니다. 원단 같은 경우는 블랙이지만 좀 초록기를 많이 가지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 카브엠트 옷을 보면 알겠지만 매력 있는 게 소매 핏이 되게 매력 있어. 소매 암홀은 굉장히 bulky한데 밑단으로 갈수록 확 좁아지거든? 그래서 이게 오버사이즈로 입어도 소매 핏이 되게 깔끔하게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여자분들이 큰 사이즈를 입어도 예쁘고 남자 작은 분들이 오버사이즈로 크게 입어도 되게 예쁜 의류 브랜드? 뒷부분도 보면 알겠지만 카브엠트는 이거 빠지면 안 되죠. Fuck you 느낌의 이런 로고와 카브엠트스러운 그래픽 디자인들. 사실 이번 일본 여행에서 가장 인상 깊게 봤던 브랜드 중에 하나가 카브엠트라고 생각을 하고, 카브엠트 아우터들도 그렇고 맨투맨이나 후드티가 스트리트인데 깔끔하고 포인트 되는 세련된 스타일을 좋아하는 사람들 있잖아. 딱 나는 카브엠트의 옷들을 보면서 느꼈던 게 하이엔드 스트릿 느낌이 난다라는 무드를 되게 많이 받았거든? 하이엔드의 느낌을 원한다면 카브엠트가 진짜 좋은 것 같아. 자, 다음은 후드티인데 후드티 이거 그래픽도 없고 왜 샀냐고 물어볼 것 같거든? 절개 너무 예쁘지 않아? 완전 그냥 못 보던 절개 느낌이라 보자마자 꽂혀서 샀어. 그러니까 그래픽이나 자수라던가 다른 디자인 포인트가 없어도 절개만으로 좀 뭔가 이런 디자인을 압도할 수 있는, 그래서 오히려 다른 쪽으로 포인트를 줄 수가 있을 것 같아서 그런 점들이 매력적으로 느껴져서 구매를 하게 됐어. 주머니가 또 되게 옹졸하거든? 짤뚱하게 나온 것도 너무 귀엽고 이 느낌도 좀 언밸런스하면서 되게 좋더라. 소매는 굉장히 암홀이 깊은데 끝으로 갈수록 확 좁아지면서 이런 실루엣이라 오버사이즈 의류를 덩치 작은 사람들이 입어도 예쁘게 나오는 좀 비결인 것 같더라고요. 카브엠트는 개인적으로 딱 맞춰서 가는 것보단 무조건 사이즈 여유 있게 크게 가는 걸 추천을 할게. 그리고 이 앞에 좀 올라와 있는 후드 디자인, 요즘에 좀 유행하는 후드가 이렇게 올라오는 형태의 후드거든? 이런 후드 디자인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 등 쪽에 보면은 또 이렇게 또 카브엠트임을 알 수 있는 이 자수 느낌, 이것도 좀 너무 세련 느낌이라 같이 구매한 후드티입니다. 절개가 너무 매력 있었어. 자, 마지막으로 구매한 아이템이 바로 요 bomber인데, 아, 요거 진짜 예쁘지 않아 얘들아? 사실은 요거 말고 더 무난한 트랙 자켓이 있었거든? 근데 그거는 사이즈가 M 사이즈밖에 없어서 내가 입어야 되는 사이즈가 최소 라지란 말이야. 그래서 구매를 실패하긴 했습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진짜 너무 매력 있는 게 coated된 원단감이라 은은한 광택감이 도는 게 굉장히 매력적인 블루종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내가 보통 이런 bomber류나 블루종을 되게 많이 갖고 있는데 이런 여밈은 아예 그냥 난생 태어나서 처음 봤거든?
이런 느낌? 이게 되게 특이해, 패턴이. 풀면은 또 내추럴하게 이런 느낌이 되고 잠그면 또 이렇게 과하지 않은 앞 단장 느낌이라 이게 내가 봤을 때 입었을 때 과했으면 아예 안 샀을 건데 요 점이 너무 매력 있었고, 앞에 보면 요 카브엠트 자수 디테일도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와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또 구매를 하게 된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등판이 미쳤어. 그냥 스트리트 룩 좋아하는 사람들, 이런 힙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 이거 보면 환장할 것 같아요. 시보리가 잡혀있어서 핏도 깔끔하게 예쁘게 잡힌 자켓이라 너무 좋았고, 전반적인 느낌이 지금 보는 것처럼 스트리트한 룩에 굉장히 매치하기 좋은 디자인이라 그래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가격대도 얘가 좀 비싸긴 했는데 한 사만 엔 정도? 근데 뭐 우리나라 아우터들도 워낙 좀 비싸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나름 또 합리화하면서 구매하게 되더라고요. 컬러감도 완전 생블랙이 아니라 살짝 좀 네이비 블루기가 들어가 있는 컬러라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자켓입니다. 예쁘지 않나요? 이 디테일이 미쳤어. 이게 너무 유니크하고 입었을 때 너무 세련돼서 구매하게 되더라고요. 자, 오늘 이렇게 일본의 스트리트를 대표하는 브랜드 카브엠트를 소개를 해드렸는데 채널에서는 처음 소개를 해드리는 것 같거든? 평상시에 스트리트 무드 좋아하는데 착용하던 브랜드가 스투시, 뭐 슈프림 팔라스 이 정도에 한정되어 있던 분들은 오늘 소개해드렸던 카브엠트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매력적으로 나오고 전체적인 실루엣부터 패턴, 그래픽이 굉장히 매력있게 나오는 브랜드라 일본 여행할 기회가 있으신 분들은 카브엠트 한 번씩 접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웍스아웃에도 입점이 돼 있다고 알고 있어서 우리나라에서 입어볼 수 있는 스토어도 잘 찾아보면 있을 것 같으니까 우리나라에 있는 오프라인 스토어를 같이 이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요즘에는 워낙 또 하늘길이 뚫려서 일본 여행도 많이 다니다 보니까 일본에서 직접 실물로 보시고 tax refund까지 받아서 메리트 있는 가격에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브랜드와 좋은 아이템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뵈어요. 안녕!